안녕하세요. 작업치료사 백수진.
심리치료사 한여경입니다. 우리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과격한 아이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는데 오늘은 과격한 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좋아요. 아이가 과격한 행동을 많이 해서 부모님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는 경우들을 많이 봐요. 실제로 정도가 지나치면 부모님들도 아이를 케어하기 힘들어 하시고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서도 아이를 맡기 힘들다고 호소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맞아요. 이런 과격한 태도를 가진 아이는 물론 부모님의 양육 태도 문제로 발생되는 경우도 있기는 한데요. 만약에 아이가 아직 초등학교 입학 전이고 양육 태도나 특별히 아이가 과격할 만한 이유가 없는데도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면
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 너무 궁금한데요.
앞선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발달하고 싶어하는 뇌의 욕구 표현일 수 있어요.
네, 너무 어려워요. 내 발달 욕구 때문에 그렇다고요?
네, 조금 어렵죠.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여러 가지 감각 중에는 전정감각과 고유수용성 감각이 있다고 알려드렸는데요. 전정감각은 주로 몸의 기울기나 속도감을 느끼도록 도와주고 고유수용성 감각은 몸의 위치나 움직임을 알려준다고 설명을 드렸었어요.
기억이 나요.
<laughs> 네, 바로 그 감각들을 처리하고 싶어하는 뇌의 발달 욕구인 거죠.
아, 맞아요. 감각 처리를 하면서 내가 발달해 간다고 하셨으니까, 전정 감각과 고유수용성 감각 처리를 하고 싶어 하는 거겠죠? 그런데 과격한 거랑 감각이랑 무슨 상관일까요?
과격한 아이라고 하면 어떤 행동이 떠오르나요?
막 자꾸 커다란 걸 들어서 집어 던지려고 하기도 하고, 다른 아이들이랑 부딪히는 걸 조금 좋아하기도 하고, 쾅쾅 뛰어놓고, 자꾸 뛰어내리려고 하고.
네, 바로 그 활동들을 통해서 전정감각과 고유수용성 감각을 느낄 수 있어서 그래요.
그렇네요.
네, 선생님 눈을 감고 팔에 힘을 힘껏 줘보시겠어요? 자, 힘을 세게 줘보세요. 눈을 감고.
네. 이렇게요?
네, 이렇게 눈을 뜨지 마시고 그 상태로 팔을 이렇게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이제 눈 뜨시고요.
네.
지금 방금 눈을 감고 힘을 이렇게 줘보니까 움직임이 더 잘 느껴지지 않으시던가요? 팔의 움직임이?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움직이는지 조금 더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이 과격한 아이들이 이렇게 무거운 거를 자꾸 들려고 하거나 이렇게 쾅쾅 뛰어다니는 것도 같은 원리예요.
음,
무거운 걸 들거나 양손 한번 줘보시겠어요?
네.
자, 손을 세게 한번 밀어보세요. 세게, 더 세게! <laughs> 네, 이렇게 손을 이렇게 미는 저항 활동을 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압박을 주는 활동은 이 고유수용성 감각을 더 잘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음,
아직 발달이 충분히 되지 않은 어린아이일수록 이런 감각들을 더 많이 느끼고 싶어 해서 좀 더 과격한 움직임들을 더 많이 해요.
아,
그리고 우리 뛰어내릴 때는 어떤 느낌을 받나요?
뛰어내리면 엄청 빠르게 낙하하면서 또 스릴이 느껴지기도 하고,
네, 그렇죠. 바로 속도감의 스릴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빠르게 뛸 때도 속도감을 느끼겠죠?
와.
그리고 뛰어내리면서 바닥에 아이의 발이 쾅 떨어지면은
쾅 하고 다리에 강한 저항이 느껴지겠네요.
그렇죠. 그럼 뛰어내리는 활동은 전정 고유수용성 감각을 다 느낄 수 있는 활동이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그렇게나 좋아하는 거예요. 이런 감각 처리를 하면서 발달을 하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끊임없이 몸을 과격하게 움직이고 싶어하고 과격하기도 한데 또 가만히 있지도 못해요.
그러면 오히려 더 많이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닐까요?
맞아요. 그렇죠. 더 많이 시켜줘서 감각 처리를 많이 하도록 아이의 뇌가 충분히 발달을 하도록 자극을 많이 받아서 활동을 많이 시켜주고 나중에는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생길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게 필요할 수 있죠.
음.
뇌가 충분히 발달하고 나면 더 이상 발달을 위한 감각 처리를 하고 싶지 않아 해요. 그래서 어렸을 때 많이 뛰어놀던 아이들이 나중에 더 빨리 차분해지고 학습 능력도 더 높아진답니다.
보통 부모님들께서 과격한 아이에게 주로 못하도록 훈육하는 방법만 생각하셨을 텐데, 이거 조금 상당히 충격적인데요.
물론 어느 정도 훈육은 또 필요할 수도 있죠. 아이가 충분히 자극을 느낄 수 있는 활동을 제공해 주시는 것도 필요하고 상황에 맞지 않게 과격한 행동을 할 때는 아이가 또 이런 행동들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럼 어떻게 해야 아이가 조절을 할 수 있게 될까요?
쉽게 할 수 있는 몇 가지 활동을 알려드릴게요. 가정에서도 할 수 있는 활동이에요. 짠! 여기는 감각통합실이고요. 실제로 과격한 아이들한테 적용하고 있는 치료적인 활동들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와봤습니다.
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네, 트램폴린, 미끄럼틀, 골프장. 와, 여기 키즈 카페 아닌가요?
꼭 키즈 카페 같죠? 아이들이 실컷 놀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 과격한 아이들을 위한 활동 아닌가요? 이런 활동들이 이 아이들에게 더 과격하게 만드는 거 아닌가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어린아이들의 과격한 행동들은 대부분 발달을 위해서 뇌가 시키는 일이랍니다. 잘 놀기만 해도 아이는 점점 과격한 행동들을 조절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설명은 들었지만 막상 여기 치료실을 보니까 걱정도 되는데 아이가 더 과격해질까 봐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laughs> 아이가 과격하게 행동하는 원인에는 감각적으로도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기는 하지만 공통적으로 이런 활동을 해주면 꽤 많이 조절되기 시작해요. 우선 이리로 한번 와보실래요?
네네. 그네요?
네, 여기 한번 앉아보세요.
여기요? 와, 재밌겠네. 어? 재밌어요. 속도감도 느껴지고 빙글빙글 어지러지. <laughs> 빙글빙글 어지러지 하기도 한데요. 아이가 정말 좋아하겠어요.
네, 이렇게 속도감이나 회전을 느끼고 싶어서 과격하게 뛰어다니는 아이들이 있는데요. 이런 아이들에게는 그네를 많이 태워주거나 아니면 빙글빙글 도는 활동을 해주는 것으로 속도감과 회전을 느끼게 하고 감각 발달을 시켜줄 수 있어요. 이런 충분한 자극을 준다면 아이의 뇌는 더 잘 발달할 수 있고 어느 정도 발달을 하고 나면 뇌는 더 이상 감각 추구를 과하게 하지 않아요. 그 이후로는 조절이 가능한 거죠.
아, 그렇군요. 그네를 타서 아이의 과격함을 줄일 수 있다. 뭔가 신기한데요?
그렇죠? 그럼 우리 또 저쪽으로 <laughs> 한번 가볼까요? 트램폴린을 한번 타보시겠어요?
네, 아주 재밌겠는데 저도 어렸을 때 생각이 나요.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서는 방방이라고 불렀는데 엄청 좋아했어요.
그쵸? 저희 동네는 봉봉이라고 불렀는데 <laughs> 어렸을 때는 우리가 이런 활동을 좋아했던 이유가 사실은 다 있답니다. 발달을 위해서 은연중에 뇌가 시키고 있는 활동이었던 거죠.
와, 너무 신기한데요?
트램폴린 한번 뛰어보세요.
트램폴린을 타니까 어떤 <laughs> 네, 자, 이제 그만. 네, 트램폴린을 타니까 어떤 느낌이 드나요?
우선 높이 공중에 떠 있는 느낌도 들고, 뛰고 떨어질 때 속도감도 느껴지고, 점프할 때 여기서 쾅 하고 탄성이 느껴지고요.
정말 많은 감각을 느낄 수 있죠? 과격한 아이들은 이런 감각을 시시때때로 느끼고 싶어 해서 시간이나 장소가 허락한다면 충분히 트램폴린을 띄워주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혹시 트램폴린이 없다면 가정에 짐볼이나 호핑볼에 앉아서 콩콩 뛰는 활동을 해도 좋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와볼까요?
아, 네. 이건 계단이랑 미끄럼틀이네요.
네, 계단과 미끄럼틀이죠. 한번 타보실래요?
이건 계단을 올라갈 때 다리에 힘이 많이 들어가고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갈 때 속도감이 느껴져요.
그리고 미끄럼틀을 한번 거꾸로 올라와 보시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건 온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네, 과격한 아이들은 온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활동을 통해서 신체 움직임을 더 잘 느끼고 싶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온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는 활동이 좋아요. 아마 과격한 아이들은 시키지 않아도 미끄럼틀을 거꾸로 올라가고 계단으로 올라가는 것들을 좋아할 거예요. 그런 아이들에게 시간과 장소가 허락을 한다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와, 아이들이 이런 활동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었네요. 너무 신기하네요.
그쵸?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이거 뭐예요?
이거는 빈백이라는 거예요. 여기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아, 네. 오, 와, 이거 온몸이 다 푹 감싸서 너무 포근해요. 안정감이 드는데요?
그쵸? 전신을 푹 감싸서 압박해주는 활동은 아이의 감각계를 진정시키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앞에 활동들을 충분히 많이 해주시고 제일 마지막에는 이런 빈백을 이용해서 아이를 진정시켜주는 것도 도움이 되세요. 그리고 혹시 이런 빈백이 가정에 없으시면 푹신한 이불을 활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된답니다.
아, 정말 너무 편하네요. 진정이 되는 기분이에요.
선생님 여기서 잠드시면 안 됩니다.
아, 네. <laughs> 네, 이렇게 과격한 아이들의 조절을 도와주는 방법에 대해 오늘 감각통합 선생님의 팁을 잘 전수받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도 가정에서 다들 쉽게 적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